밑에 한번 쓱 둘러보고. 아, 작아. 여기 있는 물고기 내가 다 잡게 생겼네. <laughs> 아, 여기 큰 애가 두 마리. 아니, 이게 남아있는 물고기도 좀 잡게 해주면 좋겠는데 한 마리 잡으면 그냥 싹 사라지니까 좀 그게 아쉽긴 해요. 아, 많이 잡지 말란 소리겠지? 헉, 홍어요? 나 홍어 잡은 적이 있나? 새로운 거라고 안 뜨네? 나 처음 보는데? 뭐야, 뭐야? <laughs> 나 홍어 잡은 적 있구나. 처음 보는 거 같거든요, <laughs> 저는. 근데 처음 잡았다는 소리가 안 뜨길래. 근데 징징이 아니야, 징징이? 징징이 아니네? <laughs> 새우네? 오, 애들 갑자기 많은데. 어? 쟤네 집인가? 쟤 갑자기 왜 집에 가지? 오늘 일 안 하는 날인가? 야, 바다, 다시 나온다. <laughs> 바다 앞에 집. 좋을 것 같긴 한데 진짜 습하겠다. <laughs> 엄청 습할 것 같은데? <laughs> 빨래도 안 마르고 소금기가 아주 축축해지겠다. 진짜 빨래 안 마르겠다. 옷 진짜 맨날 축축한 거 아니야? 그래도 딱 문 열었는데 앞에 바다야. 아, 좋을 것 같아. 근데 바닷바람도 세가지고 좀 그런 건 겨울에 추우려나? 자, 이제 나는 <laughs> 할 게 없어요. <laughs> 그냥 저 남은 스태미나. 아, 여기 물고기. 아, 저 위까지 가기 너무 귀찮다. 그냥 이거 잡고 나무나 캐야지. 나무는 진짜 많이 쓰이기 때문에. 아니, 저 물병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야? 아니면 내려가 있는 애가 위로 <laughs> 올라가는 거야? 이렇게 따라오지? 어? 큰 눈 물고기래요. 오, 진짜 크네. 근데 쟤랑 걔랑 닮았다. 지금 미끼로 사용하고 있는 물고기랑 좀 닮은 것 같은데요? 근데 여기는 나무도 진짜 빨리 자란다. 나무를 많이 캤는데 그새 또 그만큼 자라네요? <laughs> 내 스태미나 3번에 끝났어. 와우.
풀 많다. 저 뽕잎 언제 자라지? 저 얼른 만들고 싶은데. 아유, 엥? 빨리빨리 자라는 물약을 만들고 싶은데 그게 해초가 없어서. 아, 아니야, 독버섯이었네? 근데 이 독버섯은 아, 셸비 할아버지한테 판매하는 거구나. 살 수는 없고. 근데 얘가 봄에만 자라고 여름에는 이게 뭐지? 아, 많은 생산물? 해볼까? 그러면 좀 좋을 것 같은데?
Should I go to bed?
좀 적게나 좀 많이 필요한 것 같다 싶은 애들. 벌? 네, 벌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? 다 됐다. 아, 소라도 이제 많이 모아야겠네요? 소라가 저런 데에 필요할 줄이야. 그럼 이거를 그냥 어디다 써야 되지? 뽕잎에 쓸까? 이거 수확할 때 쓰는 거 아닌가? 응. 오! 미리 줄 수 있네요. 좋다. 뽕잎을 좀 많이 얻어야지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. 오늘은 날씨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나무. 쟤 자랐다. 좀 더 빨라지겠지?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고. 자, 오늘은 금요일인데요. 뭐 하죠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근데 이거 시간 멈추기 한번 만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저거 근데, 아, 저 재료가, 아, 나 저거 왜 안 하고 있는지 알겠다. 저 그거 했어요. 그 꿀 밀랍인가? 그거에서 내가 못하고 있었네. 맞아. 그거였어.
아침 낚시 어때요? <laughs> 모닝 낚시. <laughs> 모닝 낚시를 하고, 생각을 좀 해보자. 금요일이지. 아, 저 마티가 문을 닫아가지고. 뭐예요? 징징이네. 아니, 뭔가 계속 낚시만 하고 막 이러는 게, 저는 상관없지만 약간 좀 보시는 분들 좀 지루해하실 것 같아서 다른 걸 좀 하고 싶은데. 하긴 근데 이런 게임들은 사실 느긋하게 하는 게임이라 막 그렇게 빨리빨리 잘 안 되잖아요. 가리비. 회초는 또 없네. 아, 이거 가져가야겠다. 그래도 헤어스타일보다는 옷 바꾸는 걸 먼저 볼 수 있겠다. 헤어보다는 사실 옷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저 옷 바꾸고 싶어. 아니, 옷 보니까 이쁜 거 진짜 많더라고요. 되게 귀여운 것도 많고. 어우, 굴이 징그럽다고? 아니, 저 징그럽다는 얘기 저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뭐만 하면 징그럽대. 뭐가 징그럽다는 거야? <laughs> 해산물 안 좋아하나? 주인공? 나 해산물 엄청 좋아하는데. 해산물 진짜 그냥 너무 좋지. 뭐야? 아, 레시피였구나. 이거 왠지 도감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? 아, 있네. 취미가 뭐야. 옷도 모아요? <gasps> 옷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옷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진짜 많네? 아, 여기 있다. 강에서 3마리를 아직 못 잡았구나. 호수 다 잡았고요. 바다 아직 남았네. 이거 성게 아니야? 산. 헉! 뭐야 이거? 심해어인가? 이 알 수 없게 생긴 이 이상한 동물들은 뭐지? <laughs> 이 생물들은? 이 심해어 같은데? 뱀장어인가? 근데 잠깐만요. 이게 지금 낚시할 수 있는 데가 정해져 있거든요? 아, 나 이제 알았어. 헉! 어머, 이걸 이제 알았네? 뭐냐면요. 지금 지도에 그 물 있는 표시에 지금 물고기 저 표시 아이콘이 이렇게 딱딱딱 찍혀 있는 거 낚시할 수 있다는 소리네. 헉, 이거 이제 알았어요. 왜냐면 지금 다 제가 가던 곳이거든요? 다 제가 갔던 곳, 가는 곳, 기억하는 곳이어가지고 오른쪽 저 마녀숲에 있는 저기도 그러네. 그러면 다 가봤는데 어디 안 가본 곳... 잠깐만. 거기는 낚시 안 되나? 그 새로운 마을 있잖아요. 배 타고 가는 곳. 설마 거기서 잡히는 물고기들인가? 아니 이제 여기 안 뚫어놓은 게 없어서 만약에 거기가 아니면은 이제 뭐 그런 거 아닌가? 그 막 비 올 때 아니면 겨울? 근데 여기 낚시 되나? 아이고, 낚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? 그냥 여기 아예 지도도 안 뜨거든요? 지도가 뭐 페이지 넘겨지는 것도 없고 아예 안 떠서 여기 낚시할 수 있는 장소가 없는 것 같은데? 왜냐면 낚시 그게 안 떠요. 여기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너 오늘 집에 있구나?
So, were you born in Ravenwood Hollow?
Not at all. I grew up in a tiny town in Alaska, and my parents are decidedly human.
응? 인간이었다고?
The story of how I ended up here is quite complicated.
신기하네. 인간이었는데 왜? 근데 여기 이쁘긴 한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햇빛이 없는 것 같아요. 여긴 낚시가 아예 안 되는 곳이라. 여기서 낚시할 수 있는 거 되게 이런 데서 뭔가 이런 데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낚시가 안 돼요. 잠깐, 강. 이게 계절 영향도 좀 있는 거겠지? 뭔가 가을에 잡히는 게 있을 것 같고 겨울에 잡히는 게 있을 것 같고. 비가 왔던 것 같은데? 비가 왔는데 제가 비 올 때 낚시를... 장어다. 저거 처음 잡는 거 아니야? 아니네. <laughs> 와, 우리 집에서 장어가 잡히네? 비 올 때 제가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니겔라. 여기 물고기 너무 쪼만한데. <laughs> 이번엔 돈이네. 에?
어? 아, 이게 마을 온천이구나. 근데 다 만들어진 거야? 뭐지? 맞아, 그때 온천 얘기를 제가 들어가지고 근데 왜 갑자기 온천을 안 만들지? 라는 생각을 지금 잠깐 했거든요? 근데 여기가 아, 이 그때 편집했을 때 저기 모르는 <laughs> 저거 뭔가 뭐냐고 했었는데 저기 온천이었구나. 근데 온천이 실내에 있는 건가? 근데 이거 자는 거 아니에요?
How long should I soak for?
짧은 거? 긴 거 해볼까? 할인이에요? 우와. 아, 뭐 하고 나온 거야, 설마? 어? 스태미나가 찼어. 아, 스태미나가 차는구나. 아, 근데 아쉽다. 어? 아, 하루에 한 번이 끝이구나. 또 못하네요? 이걸 계속 쓸까봐. <laughs> 이거 스태미나 달면 또 여기 가서 쓰고 쓰고 할까봐 이거 막아놨네. 아, 근데 좀 아쉽다. 아니, 저는 방금 얘가 나왔길래 설마 끝난 거 아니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끝난 거였어. 아니, 뭔 그냥 이렇게 안에 뭔가 딱 이렇게 담그고만 있는 것만 이렇게 있다거나 아니면은 안에서 좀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요.
Oh, ha, gotcha!
그냥 이벤트로 끝나버렸네. 근데 온천 만든다고 했을 때 왜 다 만들었다고 안 알려줬지? 그때 온천 만들 거라는 얘기만 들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온천을 한다 했는데 어떻게 된 거지? 했는데 저게 온천. 스태미나 꽉 찼네. 아, 근데 온천 진짜 이벤트 아쉽다. 저게 끝.
그 스타듀밸리에서는 온천에 안에 막 들어가고 막 나오고 그러지 않았나? 아, 오래돼서 기억 잘 안 나네.
Oh, quick! Gotcha!
온천이 있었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요. 거기 안에 들어가서 막 돌아다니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
Oh! Oh, quick! Got one.